오늘도 찾아주셔서 반갑습니다. 저는 콘크리트 딱따구리 콘따구리입니다. 오늘은 집짓기 중에서 한중콘크리트 설명을 좀 자세히 좀 드릴 건데요. 가열 보온 양생에 대해서 하는 방법, 계산하는 법도 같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그죠? 예, 어제가 상강이었습니다. 서리가 내린다는 거죠. 이제 이렇게 갈탄이라든지 열풍기라든지 이렇게 사용하는 철이 제법 돌아왔습니다. 자, 설명 드려볼까요? 일단 한중 콘크리트로는 그렇게 타설하라고 별도로 특기 시방으로 만들어주 있죠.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에도 한중 콘크리트 편이 따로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 오늘 가열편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겨울철에 한중 콘크리트로 보온 양생하려면 이런 천막을 칠 수밖에 없죠. 천막을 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천막이 이렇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요. 포스트라든지 아니면 포스트와 포스트 간에 샤클 같은 걸로 걸어서 처지지 않게 해서 이렇게 천막을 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갈탄이라든지 뭐 열풍기 이런 것을 열원을 가지고 이 안에 데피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겨울철에 타설하면 이런 작업을 하는 시간, 인건비, 경비, 그 다음에 재료 비용도 들어가고요. 또 그만큼 시간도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공사기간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갈탄을 지속적으로 좀 공급해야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등유 같은 거를 공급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비용 자체가 경비가 추가적으로 들게 됩니다. 그래서 많이 겨울철에 현장 소장 입장에서는 꺼리게 되죠. 왜냐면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니까 꺼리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마냥 한중 콘크리트로 타설 안 할 수가 없죠. 왜냐면 겨울에 타설 안 하면 언제 준공일을 맞춥니까? 뭐 돌간 작업도 할 판인데 겨울철이라고 해도 이런 보온 양생이라든지 어떤 열원을 가지고 콘크리트를 보호해가면서 완료를 하게 되죠. 집짓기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농막이라든지 뭐 전원주택 이렇게 개인적으로 짓는 분들이 있는데요. 겨울철에 만약에 완료를 하고자 하면 이런 천막이라든지 이런 열원을 가지고 보온할 수 있는 방법을 하셔야 되니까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콘따구리.
일단은 시방 기준으로 하면 양생 온도는 5도씨 이상을 하게 돼 있어요. 그렇지만 부재가 얇다라고 하면 뭐 얇은 부재는 쉽게 열을 뺏기잖아요. 그러니까 10도씨까지 높여가지고 보온 양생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물론 이 얇다고 하는 거는 보통 한 30cm를 기준으로 30cm보다 얇은 부재, 뭐 보통 이제 슬라브라든지 이런 게 다 이제 30cm 이하니까요. 그렇게 하게 돼 있죠. 그리고 가열기를 갖다가 어떻게 배치할 거냐 하는 것은 미리 사전에 시험을 통해 결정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늘 잘 알듯이 한 4개를 한다면 열풍기 방향을 하나는 이쪽, 하나는 아래쪽으로, 하나는 오른쪽으로, 하나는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열이 순환이 잘 되도록 그렇게 배치를 해야 되겠죠. 이런 양생 중에서 시트라든지 이런 것만 덮어도 보온양생 될 수 있잖아요. 겨울철에 추울 때 옷만 입어도 따뜻한데 열풍기라든지 이런 걸로 보온할 때가 언제냐면 영하로 되는 날이 여러 날일 걸로 예상이 될 때, 그리고 또는 바깥 온도가 영하 10도 이하로 내려갈 것으로 예상될 때, 이런 기상청 자료가 있죠. 그러면 콘크리트가 양생이 안 되고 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충분히 돈을 추가적으로 더 들더라도 가열하는 방법 자체로 보온을 택하게 됩니다. 가열 보온 양생의 종류에는 보통 이제 공간 가열, 표면 가열, 내부 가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런 가열은 공간 가열법입니다. 공간을 가열하는 거죠. 그렇지만 효율성이 불량해요. 왜 그러냐면 천막과 천막 사이로 사람도 들락날락거리고 바람도 펄럭펄럭거리고, 가끔 아파트나 이렇게 하다 보면 바람에 펄럭펄럭해서 천막이 날아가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에서 어떤 열원을 가지고 따뜻한다 한다고 하더라도 열이 그 안에 머물지 못하죠. 그래서 추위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편하기 때문에 사용성은 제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전원주택 지을 때도 대부분 공간가열법으로 합니다. 두 번째는 표면가열법입니다. 만약에 표면에 콘크리트 치고서 그 위에다가 전기장판을 덮었다. 잘 보온이 되겠죠. 물론 전기장판을 <laughs> 거기다 덮을 리는 없겠지만 그렇게 전기장판처럼 하는 표면 가열하는 열선이 있습니다. 그걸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아예 그 전기로 통하는 열선을 콘크리트 안에다 묻어놓는 겁니다. 그러면 전기를 통해서 열둔하고 하면 콘크리트가 양생이 잘 되겠죠. 물론 이게 이제 전열선이 비싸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콘크리트 안에다 묻고 양생은 되지만 나중에 꺼낼 수가 없으니까 재사용이 불가하죠. 효율성은 높지만 가장 많이 안 쓰는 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이제 히팅이라든지 갈탄이라든지 해가지고 이 전체를 천막치고 하는 걸 공간가열이라 하고요. 이렇게 전기 온상선, 전열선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근데 집에 있는 전선은 열이 안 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온상선은 이 전선 자체가 외부로 열이 납니다. 80도 정도, 7, 80도로 이제 하는데요. 그게 내부 가열이죠. 내부에서 가열할 수 있는 거.
또 표면 가열은 어떤가요? 좀 아까 그냥 전기장판을 덮었다든지 아니면 상부에서 이렇게 램프로 하면 램프가 생각보다 이 표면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이런 걸 이제 표면에 한다고 해서 표면가열법이죠. 공간가열법은 지금 알아본 것처럼 뭐 열풍기라든지 제트히터라든지 뭐 아니면 전기 스토브 같은 걸 공간에다 뗀다고 하면 뭐 갈탄 이런 거 이제 거기에 속하겠죠. 면가열은 어떤가요? 이렇게 발열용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장판처럼 덮을 수가 있고요. 전기온상선이 꼭 콘크리트 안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표면에다 깔고서 전기를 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면가열이 되고요. 안에다 하면 내부가열법이 되겠죠. 예, <clears throat> 이게 공간가열을 하다 보면 도대체 난로를 몇 대나 해야 되는지, 열풍기를 몇 대나 사용해야 되는지가 제일 고민들을 현장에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산정 예를 보여드립니다. 난로 같은 경우에는 10해배마다 10m 제곱을 메타 제곱을 해배라고 그러니까 10m 제곱마다 한 개소 정도를 난로를 설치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32평형이라고 하면 한 5개 정도, 뭐 적어도 한 4개 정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평형이 더 커지면 이렇게 6개소, 7개소 정도를 균등 배치를 좀 해서, 그리고 가급적이면 천막에 근접하도록, 물론 천막이 타면 안 되겠지만 그쪽으로 난로를 배치를 해서 하면 표면 쪽에서 열기가 냉기가 들어오지 않고 이 난로 열기로 훈훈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열풍기. 열풍기는 어떻게 산정할까요? 열풍기 몇 대를 댈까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산정식입니다. 과연 필요 대수인 2 어떻게 살까요? 체적 곱하기 실내 온도 빼기 실외 온도 하면 온도 차이가 나오겠죠? 그리고 열관류율 K 값을 씁니다. 보통 열관류율은 한 6.0을 보통 적용해요. 그리고 만약에 열풍기의 기계 열량, 회사별로 기계 열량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기계를 보면 열풍기에 이렇게 수치가 써져 있어요. 시간당 몇 킬로칼로리 열량을 낸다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걸로 나누면 돼요. 그래서 여기 예를 들었죠? 그 식에다 계산해가지고 계산했더니 0.97대. 그럼 한 대만 하면 되겠다 하는데, 한 대를 열풍기를 하시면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물론 큰 거 한 대를 해가지고 하면 그 부위에 열풍은 될지 모르나 열이 이렇게 어떤 공간에 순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한 대가 아니고 적어도 두 대 이상, 그러니까 큰 걸로 하지 않고 대형으로 한 대가 나왔다고 하면 중형으로 두 대, 아니면 소형으로 네 대가 좋습니다. 그 대신 아까 열풍기 그 입구 방향이 왼쪽으로, 밑으로, 오른쪽으로, 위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배치 계획도 충분히 세워야 됩니다. 자, 내부 가열법 말씀드리죠. 이게 전기온상선입니다. 시중에 이렇게 판매하는 것도 있고, 이 전기온상선 생산업체에 주문하면, 이 굵기라든지 이 안에 있는 재료를 별도로 소재를 해가지고 만들어도 줍니다. 어쨌든 전기가 필요한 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하고 이런 컨트롤 판넬이 있어서 여기에 주전원을 공급해줘서 열이 따뜻하게 한다고 하면 이 콘크리트 판 자체가 얼마나 따뜻하게 양생이 잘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내부에 열원이 있다고 해서 내부가열법입니다. 자, 이런 기둥이라고 하면 전기온상선을 돌돌돌돌 말면 되겠죠. 벽체는 어떤가요? 여기다 이렇게 깔고 결속선으로 결속하면 됩니다. 슬라브는 더 편하죠. 상부에다가 이렇게 깔고 콘크리트를 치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갱폼이라든지 이런 거푸집에다가 외부에다가 이렇게 전기온상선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물론 이런 거는 안에다 했지 않고 표면에 됐기 때문에 표면가열법이긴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안에다가 할 수 있다는 부분. 자, 겨울철 열풍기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가열 양생 시에 집을 어떻게 품질 관리를 해가면서 짓는지 요점 정리입니다. 일단 공간 가열에서 체적을 가장 적게 만들어서 해버리면 훨씬 좋겠죠. 그리고 천막을 했을 때 천막 사이의 틈새가 잘 벌어지지 않도록 최소한도 30cm에서 50cm 이상은 겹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열풍기나 갈탄 같은 건 언제 하냐면요, 콘크리트 다 타설하고 열풍기를 가열하면 그 안에가 타설하는 동안은 굉장히 춥잖아요. 지금 바깥에가 영하 10도 이하일 경우에 가열보온 양생을 한다고 했는데, 그 영하 10도 같은 그 추위가 콘크리트 닿으면 표면이 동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설 전부터 3시간 아니면 6시간부터 미리 가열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열풍기라든지 이런 배치를 통해서 순환이 잘 되도록 배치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증기양생이라고 하면은 스팀이 나오니까 수분이 돼요. 표면이 말라버리면 이제 소성 건조 수축이나 소성 수축이나 건조 수축 때문에 크랙이 나잖아요. 왜 그러냐면 표면이 건조하게 되면 짝짝 갈라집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태에서는 수분 공급을 꼭 해주는 걸 힘써야 됩니다. 물론 증기양생은 여기서 스팀이 나오기 때문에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갈탄을 뗄 때 주의할 게 반드시 있습니다. 안전사고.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죠. 연소 가스가 발생되잖아요. 일산화탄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천막 안에 갈탄을 뗄 경우에 그 안에 어떤 일 때문에 장비를 가질러 아니면 뭐 각목이라든지 이런 거푸집 그런 걸 가질러 안에 혼자 들어간다고 하면 거기서 안전사고로 못 나오시는 경우가 가끔 발생해요. 그럼 큰일 나죠. 그래서 반드시 2인 이상, 2인 1조로 해가지고 움직이고요. 예. 특히 마스크, 연소가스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고 들어가시는 걸 유의하셔야 됩니다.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꼭이요.